은혜로 오늘 우리가 예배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이 예비하신 말씀이 우리를 관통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에 새겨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하나님 더욱더 온전히 잘 알아갈 수 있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 해달라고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마음의 중심에 주께서 계심을 고백하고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역시 주님 이 예배 자리에서 주님의 주되심을 선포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경청하고자 청종하고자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하며 나아갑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 심령에 새겨지고자 하는 그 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사랑으로 함께 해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그 말씀을 받고자 하는 그러한 아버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귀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 원하오니 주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마음을 열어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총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 살아계신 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말씀 가운데 나타나시는 주의 말씀을 온전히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신 우리 담임 목사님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 붙들어 주셔서 전달된 말씀이 주의 말씀과 섭리, 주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잘 전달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하오니 주여 붙잡아 주시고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말씀 앞에 엎드려 모두가 경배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주의 앞에 또한 살아가겠노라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의 놀라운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신실하게 우리를 인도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를 깨칠 때에 우리 스스로를 포기하고 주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새 힘과 또한 새 계획을 주님 바라보는 귀한 시간 되길 원합니다.
주님 그렇게 큰 인도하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살아계심을 보는 귀한 예배 되길 원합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과 인자하심이 풍성하신 하나님, 수요일 저녁에 주님 앞에 나와 찬양과 기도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귀한 은혜의 시간을 주신 주님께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온 마음을 다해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저의 마음과 생각을 고요히 하고 주님 앞에 정결한 심령으로 나아갑니다.
주여,
지난 시간 저희의 삶을 돌아보면 주님께서는 살과 피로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건만 어리석은 우리들은 날마다 먹고 사는 일들로 염려하고 육신을 따르며 이기심으로 살았습니다.
주님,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변을 돌보지 않았고 겸손하지도 않았습니다.
주님, 주님.
편안한 삶만을 누렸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용서해 주시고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만의 교회가 아니라 지역사회를 돌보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주님이 맡기신 지상명령인 전도에 열정을 갖고 담대히 전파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세계 곳곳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와 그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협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우리 교회에서 자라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상에 보내신 참 목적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믿음으로 바로 선 가정에서 부모님께 참 신앙을 배우며 주일학교, 유년부, 학생부에서 진리로 나가는 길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교회를 위하여 밤낮으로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먹이실 담임 목사님 위에 함께 하셔서 충만한 영광이 선포되게 하시고 오직 주의 십자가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아멘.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교회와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봉사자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 손길과 헌신하는 예배자들의 삶에 행복이 깃들고 기쁨과 소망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맡은 바 사명을 다하는 성도들에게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축복의 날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몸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가 있는 형제 자매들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주여.
질병에는 치유와 회복이 있게 하시고 근심하는 자에게 참된 평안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니다.
주님. 아멘.
오늘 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들 은혜 듬뿍 받고 새 생명을 얻어서 나가는 시간 되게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